휠의 강성이 실시간으로 변화해서 다양한 형상의 계단, 바위와 같은 장애물까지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휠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기술은 장애물을 넘어갈 때는 휠이 갑자기 말랑해져서 장애물의 형태와 일치하게 변형이 돼서 극복이 가능하고, 평지에서는 일반적인 휠과 같이 동그란 형상으로 단단하게 바뀌면서 기존의 휠의 장점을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세계 최초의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바퀴는 표면 장력 구조를 이용하여 장애물을 극복하는 바퀴입니다. 장력의 변화에 따라서 바퀴의 외부 형상이 변하고 장애물에 따라서 바퀴의 형상을 변하게 하여 장애물을 손쉽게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휠의 최외곽에는 스마트 체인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스마트 체인 구조는 이제 변형의 방향에 따라서 블럭하고 블럭 사이 거리가 가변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물방울의 표면 장력의 메커니즘을 저희가 휠에 그대로 접목을 시켜서 액체가 표면 장력이 높으면 동그란 형상을 훨씬 더 잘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스포크를 안쪽으로 강하게 잡아당겨주면은 안정적으로 원형 유지하게 되고요. 이제 그 상태에서는 장애물에 접촉하더라도 변형이 잘 되지 않는 높은 강성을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 와이어 스포크가 최외곽에 있는 스마트 체인 구조를 약하게 잡아당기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휠과 휠 사이 간격이 멀어지더라도 이제 전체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장애물이 휠에 이제 충돌 시에도 굉장히 쉽게 변형될 수 있는 말랑한 형태가 구현이 되게 되는 겁니다. 기존에도 이제 이런 강성이 낮은 휠을 써서 이렇게 장애물 극복에 적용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들은 이제 휠이 강성이 마냥 낮게 되면은 평지를 주행할 때에도 휠이 지속적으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소음이 발생하고, 그리고 이제 주행 안정성도 낮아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이 개발된 휠을 two wheel 이제 이동체 시스템에 적용을 시켜서 실제 야외 주행 성능을 검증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 추가적으로 이제 내구성과 같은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연구를 지속했습니다.
장력 조절을 위하여 회전하는 바퀴에서 구현을 하여야 했기 때문에 전용의 큰 기구가 필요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새롭게 개발된 기구에는 바퀴 내부의 장력 조절을 위한 모든 기능을 탑재함으로써 일반 바퀴와 동일하게 탈착이 가능한 모듈화 형태로 새롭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현재는 two wheel 기반 시스템으로 변형휠도 이용하고 뭐 일반휠도 이용하고 다양한 모빌리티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들을 활용을 하면 향후에는 도심형 모빌리티, 퍼스널 모빌리티, 그리고 물류 로봇 같은 다양한 모빌리티 시스템에 활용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